성읍을 지키는 의인 하나, 이렇게 말씀 제목을 지었습니다. 성읍을 지키는 의인 하나. 오 장 일 절 말씀은 요절인데요. 하나님께서 이 성읍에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라, 용서하리라. 주님께서 멸망을 앞둔 이스라엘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또 그 안에 찾으시는 한 사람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구약시대의 예레미야 선지자는 우리가 눈물의 선지자로 잘 알고 있습니다. 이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에 부르심을 받아서 결국 나라가 망하기까지 울면서 높은 자이든 낮은 자이든 누구에게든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돌아오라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라고, 회개하라고 외친 선지자입니다. 그의 마음이 타들어가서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요. 그를 대하는 사람들의 악독함 때문에도 눈물의 이 수고를 합니다. 옳은 말인데 듣기 싫을 때 사람들이 그 듣기 싫어하는 말을 하는 사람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참 안타까운 것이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나한테 옳은 말 하는 게 참 안타까운 것 같아요. 좋은 사람이 나한테 옳은 말 해주면 조금 듣겠지만 싫어하는 사람이 옳은 말 해주면 그 사람 말은 절대 안 듣습니다. 좋은 사람이 하는 말도 안 듣는데 싫어하는 사람이 하니 더 안 듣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레미야가 딱 그랬습니다. 선지자라고 불러주기는 하고 인정은 하는데 정작 그 사람이 하는 말을 싫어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기 마음 안에 이미 정해놓은 것입니다. 저 사람이 선지자이지만 저 사람이 하는 말이 하나님의 말이 아닌 거예요. 뭐냐면 내 안에 정해놓은 게 곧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선지자는 하나님의 뜻을 말해야 되는데 당신 한번 말해보시오 라고 했을 때 내가 생각하는 대로 말해주면 그 사람은 참 선지자다 라고 하고, 내가 원하는 걸 말 안 해주면 저 사람은 가짜 선지자다 라고 이렇게 판별을 해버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한 이유가 분명하죠. 참 놀라운 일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그렇게 괴롭혔거든요. 막 구렁텅이에도 그냥 막 집어넣고 막 감옥에도 집어넣고 엄청 비방도 하고 박해도 하고, 그러면서도 꼭 선지자님, 목사님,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사람 놀리는 건가요? 어, 목사님 욕하면서 기도해 주세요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이뻐 보였을까요? 미워 보였을까요? 대답하면 입 아프죠? 그러니 이 사람들이 망할 만합니다. 그런데 그 망하는 것이 정말 처참했습니다. 예레미야가 활동한 시기가 북쪽 왕국 이스라엘이 망한 다음 한 백 년 후 정도 이렇게 활동을 했거든요. 그러면은 그 환경과 역사를 가깝게 이미 보고 겪는 사람들입니다. 북쪽의 왕국이 이미 망해서 그 멸망의 분위기가 지금 남쪽으로 내려오는 중에 최후의 이제 지지선, 저항선이에요. 이 남쪽 유다가. 그럼 북쪽에 당장 망한 사람들이 어떻게 생활했고 왜 망했고 그 다음에 지금 망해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이미 다 가깝게 보고 알고 있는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그러면 뭔가 좀 보고 깨닫고 그리고 인정도 하고 돌아오는 돌이킴도 있어야 할 텐데 그런 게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기 돌멩이처럼 딱딱한 얼굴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셨는데요. 다른 표현으로는 뭐 광야의 백성들, 목이 곧은 목이 뻣뻣한 백성들이다. 하나님께 고개를 숙이지 않는다. 뻔뻔한 겁니다. 얼굴이 하나님 앞에서 뻔뻔한 겁니다. 그럼 이 사람들이 망할 때에 예배를 안 했느냐? 아닙니다. 예배합니다. 할 거 다 합니다. 정해진 규례 다 지킵니다. 그래서 자기네들은 잘 하는 줄로 착각했습니다. 아니, 우리가 예배 잘 하고 있는데 하나님 도대체 우리 보고 뭘 잘못했다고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보내서 우리를 책망하십니까? 오히려 도리어 하나님께 따져 물을 만한 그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할 거 다 했는데요. 십일조 다 드렸고요. 교회 잘 다녔습니다. 근데 우리가 뭘 잘못했나요? 왜 우리를 혼내려고 하시죠? 왜 저 목사님은 맨날 단에 서시면은 책망만 하십니까? 저게 정말 하나님 말씀에 맞습니까? 의심하고 믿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여러분 평안하십시오. 마음을 굳게 먹으십시오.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니 이 나라는 절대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면 뭐예요? 다들 아멘, 할렐루야 하는 겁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요, 망할 것이다 라고 선, 설교했습니다. 이집트를 의지하지 마십시오. 이제 여론이 이집트로 항복하자, 이집트 편에 서자 이거였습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은 어느 나라 편에 서야 될까요? 이때 당시 이 바벨론과 그 다음에 이집트가 패권을 두고 싸우는 사이에서 어느 편에 줄을 서야 할 것인가, 사람들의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하나님은 니들이 잘못해서 혼나야 되니까 내가 바벨론을 몽둥이로 들어서 때릴 거다. 그러면은 죄값으로 맞아라. 그게 포로로 끌려가라 였습니다. 항복해라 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바벨론에게 항복해서 거기에 끌려가서 좀 벌 받고 오는 거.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이집트랑 같이 연합해서 한판 붙겠습니다. 뭐 혹은 이집트로 피하겠습니다. 라는 겁니다. 이집트가 어떤 나라입니까? 이스라엘에게 옛날에 자기 조상들을 심하게 억압했던 나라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예요? 옆 나라 일본과 같습니다. 뭐 중국은 아닌가요? 중국도 얼마나 많이 빼앗아 갔는데요. 똑같습니다. 우리를 괴롭히고 억압하는 그 나라들에게 또 다시 가가지고 아이 도와주세요, 보호해주세요, 이거랑 똑같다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참 큰 고민이었겠죠. 정치적으로는, 군사적으로나 바벨론 편에 설 것이냐, 이집트 편에 설 것이냐, 어느 편에 설 것이냐. 이 한 번의 결정으로 인해서 우리와 우리 자손들이 고생을 할 텐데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큰 난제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고 또 하나님께 세우심 받았다는 것을 확실하게 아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예레미야 목사님 그동안 그렇게 괴롭혔으면서 비방하고 그러면서 뒤에서는, 뒤에서뿐만 아니에요. 앞에서도 그냥 대놓고 해요. 너는 거짓 선지자다. 그러고 그런 목사님에 가서 당신이 기도하시고 답을 알려주시면 저희는 그대로 믿겠습니다 라고 이렇게까지 얘기합니다. 근데 아니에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뜻으로 선포합니다. 바벨론의 몽둥이를 맞으십시오. 포로로 끌려가십시오. 항복하십시오. 이랬더니 예레미야 선지자를 심하게 학대했습니다. 그럴 거면은 왜 물어보나요? 본인들이 원하는 답이 아닌데 그럼 본인들이 그냥 원하는 답을 말하라고 하든지 아니면은 그렇게 시키지 말든지, 그냥 시키지 말고 박해도 하지 말든지, 싫은 말, 듣기 싫은 말 했다고 그렇게 하는 게 과연 정말 신앙이 있는 사람들일까요? 정말 신앙이 있어서 예레미야 목사님에게 기도를 부탁했을까요? 답을 물어봤을까요? 아닙니다.
참된 신앙이었다 그러면 이렇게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묻지도 않으셨을 겁니다. 니들 중에서 정의를 구하는 사람 한 사람만 있어도 내가 이 성읍 예루살렘 멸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용서하겠다. 그동안에 니들이 얼마나 나쁜 짓 많이 했는데 내가 다 용서하겠다. 하나님께서 나라의 국운을 걸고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때 당시 사람들이, 우리가 같이 본문을 제가 길지만 읽은 이유가 있습니다. 큰 문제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하나님께서 지워주신 멍에도 매지 않고요. 그 다음에 다음 세대들은 하나님을 전혀 알지도 못하는 세대들입니다. 그래서 우상 섬기는 게 아주 당연한 그런 다른 신들을 찾아가는 신앙의 계대를 이어가지 못한 그런 분위기였고, 또 도덕적으로 사람들이 서로 이웃을 미워하는, 그리고 미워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잡아먹는, 형제가 형제를 속이고 또 가난한 고아나 과부들을 압제하면서 겉으로는 금식합니다. 교회는 나갑니다. 열심히 나갑니다. 그런데 갔다 오면 고아나 과부들을 압제하고 재판장들은 판결을 구부러지게 해가지고 돈 있는 사람들은 옳다고 하고 돈이 없는 사람들은 죄인이라고 유전무죄로 이렇게 재판을 구부러지게 합니다. 사람들이 사랑이 없어서 자기의 이익을 구하며 다른 사람들의 살을 파먹습니다. 내가 잘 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저 짓밟고 치고 나가는 그러한 사회였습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기독교 국가입니다. 아, 기독교 국가는 아니지 참. 하나님의 나라로, 예, 구약에는, 예, 그래서 여호와의 나라로 불리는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법과는 전혀 무관한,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법과는 무관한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토록 찾으시는 단 한 사람 이 의인이 없어서, 그래서 결국에 남왕국 유다도 그리고 이 성읍 예루살렘도 철저하게 망했습니다. 저기서 알지도 못하는 언어를 쓰던 어느 한 나라가 와가지고 싸그리 무너뜨려 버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이러한 너그러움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 오래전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대화하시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하나님, 마지막으로 열 명만이라도 의인이 있으면은 좀 봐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오냐, 어디 한번 그래봐라. 열 명도 없어서 그 나라가 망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그렇습니다. 멸망하기를 원하지 않으시는 분이고 망하지 않기를 원하시는 분이시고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시고 망했어도 다시 일으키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기 이 내용 읽어봐서 우리가 알겠지만 완전히 다 진멸하지는 않을 것이다. 남겨진 자들을 통해서 다시 세우실 것이다 라는 것을 암시하십니다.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의 모습은 어떠할까요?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보면서 우리나라의 모습, 외적인 국제 정세나 또 우리 한국 교회의 모습이나 또 우리 자신의 모습, 신앙의 모습 이런 것들을 보면 아, 크게 다를 게 없다. 크게 다를 게 없다. 우리도 이런 모습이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함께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하나님께서 왜 의인 한 사람이라도 라고 이렇게 한 명을 특정해서 말씀하셨을까? 여러분, 우리나라가 혹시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망해가고 있거나 혹시 망한다 그러면, 그래서 옛날에 일제 치하에서 그렇게 고생하고 또 공산당에게 또 고생하고 혹은 거슬러 가서 중국에게 그토록 수천 년간 당했던, 수백 년간 당했던 그러한 고통을 우리가 또 당한다 그러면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시겠느냐 하는 것을 저는 여기서 이렇게 발견합니다. 혹 망할지라도, 혹 그러할지라도 나라도 한 사람이 되어야겠다 하는 이런 마음을 우리가 갖기를 바라시는 것 같습니다. 아니, 나 한 사람, 나 한 사람 잘한다고 해서 뭐가 되겠어? 내가 한, 나 혼자 믿음 지킨다고 해서 이 나라가 안 망하겠어?
여기 이 사람들이 다 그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아이 저기 목사님들 오고, 아이 저기 장로님들 오고, 아이 저 집사님도 그러는데 나 혼자 잘한다고 나라가 안 망하겠어? 이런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니까 결국 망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굳이 열 사람, 뭐 백 명, 혹은 한 교회라도 혹은 한 지역이라 이렇게 복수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단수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이렇게 말씀하셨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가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지금 각국의 나라들이 모여서 떠들고 있는데 과연 우리나라에게 유리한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사람들마다 생각은 다 다를 수 있겠죠. 그러나 제가 믿는 것 한 가지는 사람들이 생각할 때 손해본다 생각해도 하나님께서는 그거를 유리하게 사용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을 뛰어넘지 못하거든요. 사람이 생각할 때 잘 됐다 생각하는데 하나님 볼 때에는 그거 망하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앞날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국제 정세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그럼 그 안에서 우리가 정말 나라를 사랑하고 또 이 나라를 지키는 방법이라 한다면 하나님 앞에서 진리를 행하고 공의를 추구하는 사람들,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내가 되는 것입니다. 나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믿음 생활해야 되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치겠다 혹은 무너뜨려야겠다라고 하실 때 그 진노의 손이 내려올 때 손 들고 기도하는 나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 눈에 띈다면 그럼 그 손이 멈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그 한 사람 내가 찾으면 나 이거 내려치는 거 막겠다. 그러니 너희 그러한 한 사람으로 서 있어라 하는 겁니다. 우리 여기 몇 사람, 몇 시, 아, 몇, 좀 모였습니다. <laughs> 이 정도만이라도 하나님의 진노의 손이 내려올 때, 아, 도봉교회 딱 보고서 멈출 수 있는 그런 교회 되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내가 되면 좋겠습니다. 물론 우리는 부족합니다. 물론 우리는 연약하지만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이러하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 나라의 최후의 보루로 애국자로 서리라. 애국자는요, 어디 뭐 태극기 들고 나간다거나 뭐 파란 띠 들고 나가는 그런 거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는 사람이 애국자입니다. 나를 보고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멸하지 않도록 그 자리에 믿음으로 서 있는 것이죠. 오늘 그렇게 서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 참으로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한지 우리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때에 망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의 생각엔 나는 옳고 목사님은 틀렸다, 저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 라고 하는 바람에 그 말은 바람이다, 거짓말이다 여기는 바람에 예레미야를 통해 선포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불이 되어 그 나라를 장작 삼아 태워버렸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아니라는 법이 없으니 우리가 선포된 이 말씀을 남의 나라 말로 여기지 않고 또 남의 말로 여기지 않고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겨서 성읍을 지키는 의인 한 사람으로 우리 각자가 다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키시고 더욱 강하게 하실 때에 우리를 보시고 그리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서 보시기에 합한 사람들, 십자가를 지고 묵묵히 예수의 뒤를 따라가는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